예, 안녕하십니까? 천안 출신 더불어민주당 이병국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210만 도민 여러분, 그리고 김기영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오늘 본 의원에게 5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점 깊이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5분 발언을 통하여 충남 지역 개발 기금의 면제 및 감경을 제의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역개발기금은 1989년 4월 10일 조례를 제정하여 설치한 이래 상하수도사업, 도시계획사업, 지역발전과 복리증진 등 절의로용자여 도민의 공공복리증진에 지대한 역할을 하여 왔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나라의 국민소득이 3만 불에 육박하고 많은 도시계획사업이 진행된 상황에서 이 기금의 운용에 대해 한 번쯤 검토해 볼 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행정자치부의 지방공기업 결산 및 경영분석 보고서에 따르면 충청남도 지역개발기금은 전국 18개 시도 지역개발기금 중 2014년 기준으로 136억 원으로 다섯 번째 높은 단기 순이익을 기록했습니다. 2015년 말 지역개발기금 운영 현황을 보면, 여유자금 2,645억 원으로 이는 집행부의 효율적이고 내실 있는 기금 운용의 결과이고 또 시중 금리의 인화, 또 기금 수위의 감소, 또 시도에서 어 기금 사용의 수요 저하로 인한 결과라고 볼수 있습니다. 이렇게 재정적 여유가 있으니 한시적으로 지역개발채권이 면제 및 감경을 고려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타시도의 경우 리스 차량 유지를 통한 유치를 통한 세수 확보를 위해 도시철도 채권 및 지역 개발 공채 일부에 대한 매입 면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도에서도 리스 차량의 타시도 이탈로 인한 세수 손실을 방지하고 차량 등록 비용의 도민 부담을 완화하기 위하여 지역 개발 공채 매입 대상 중 일부에 대해 한시적으로 채권 매입 매입의 면제 또는 감경이 필요합니다. 최근 리스 차량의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리스 차량의 유치가 취득세 등 세수 확충을 위해 하나의 방법으로 떠올랐습니다. 리스 차량은 지역에 구애받지 않고 전국 어디서나 사용 본거지로 사용할 수 있으므로 자동차 채권 매입률의 하향 조정은 리스 차량의 등록과 직결된다고 볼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지방 자치 단체 간 지역 개발 채권 할인 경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경기도는 2000cc 이상의 비사업용 승용 자동차 신규 등록의 경우를 제외한 모든 차량의 자동차 신규 및 이전 등록, 건설 공사 도급 계약 체결 등 채권 매입 의무를 2016년 12월 31일까지 한시적으로 면제하도록 조례를 개정하였습니다. 인천 광역시에서도 2000cc 이상 비사음용 승용자동차 신규 등록의 경우와 비사음용 자동차 이전 등록의 경우를 제외한 모든 차량의 자동차 신규 및 이전 등록 시 채권 매입 의무를 면제하고 있습니다. 이법계도 부산 광역시, 대구 광역시에도 이와 비슷한 조례를 제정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역 개발 채권의 면제 효과는 취득세 등의 증가로 인해서 세원이 확보되고, 또한 서민과 중소기업의 부담이 완화될 것으로 판단되며, 최근 국내외 악재로 위축된 소비심리 회복에도 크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지역개발채권이 발행액이 지방자치단체의 총 부채로 계상되는 만큼 지역개발채권 매입 의무 면제 또는 감면 조치는 충청남도의 채무가 감세되는. 효과가 기대됩니다. 따라서 본 의원은 지역개발 채권 매입의무의 면제 또는 감면 또그 적용범위를 공공임대주택 민간투자서 사회적기업 또는 협동조합까지 확대하는 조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사님께서는 이러한 사항을 잘 살피셔서 도민들을 위한 행정이 될수 있도록 있을 때 행정을 펼쳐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